판매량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 표를 이용해서 세로 막대 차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데이터를 지정하고 삽입해서 3차원 차트 클릭합니다. 차트가 만들어졌습니다. 옆에다가 확대해서 놓고요. 차트 중간쯤에 데이터의 평균값, 이것을 평균선으로 만들어서 삽입을 시켜 보겠습니다. 평균선이 삽입이 되면 판매량 구분하기가 좀 더 쉽겠죠. 그럼 먼저 평균값을 구해 보겠습니다. C열에 C5 이곳에 equal average 함수를 입력합니다. average, 그 다음에 B5부터 B10까지 지정한 다음 가로 닫고 이 함수식에 1월에서 C열로 데이터를 가져오는 것이니까 절대참조 F4를 각각 적용시킵니다. 적용시켰습니다. 함수식이 완성되었고요. 엔터 칩니다. 그럼 평균값이 나왔고 이것을 밑에 부분까지 복사합니다. 채우기 핸들로 복사했고요. 차트는 일단 지웁니다. 그리고 다시 데이터를 지정해서 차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삽입해서 이번에는 추천 차트로 클릭합니다. 클릭. 왼쪽에 보면 평균선이 삽입이 된 차트가 있습니다. 확인 눌러서 표시합니다. 확대합니다. 평균선이 삽입이 되었습니다. 평균선은 2차원 차트만 가능합니다. 그럼 C열에 있는 평균 값을 삭제해 보겠습니다. 삭제하면 평균선이 없어지니까 숨기기로 합니다. 평균선이 없어졌죠? 그럼 C열만 조금 넓혀서 나타냅니다. 평균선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표 제목을 차트 제목에 복사해서 붙여넣기 합니다. Ctrl V 눌러서 붙여넣기 하고 맨 밑에 있는 계열은 필요 없으니까 삭제합니다. 평균선이 눈에 더 잘 띄게 스타일을 바꿔보겠습니다. 여러가지 차트가 있는데요. 미리 보기를 통해서 평균선이 눈에 잘 띄는 스타일로 바꿔보겠습니다. 이것이 좀 더 잘 띈다고 생각되기 때문에 이것으로 스타일을 결정했습니다.
중간에 있는 평균값, 이 평균값을 구체적으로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삽입에 들어가서 도형 클릭합니다. 여러 개의 도형이 있는데요. 맨 아래 설명선 이 중에서 하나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차트 안에 드래그해서 표시합니다. 그 다음에 이 평균값을 알아보죠. C열에 숨겨져 있는 평균값이 5500입니다. 다시 닫고 이 안에 설명선 안에 5500 입력합니다. 평균값 5500 입력했습니다. 설명선의 배경색 바꿔줍니다. 평균값의 글씨 색도 바꿔줍니다. 그리고 설명선 크기를 조금 조정해 줍니다. 꼭지 부분을 원하는 곳으로 끌어다 놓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평균값 가운데 정렬도 가능합니다. 안에서 가운데 정렬. 이런 식으로 평균값을 설명하는 표시를 해줬고요. 그 다음에 세로 막대가 얼마인지 그 판매량 값을 표시해 보겠습니다. 막대를 클릭한 다음에 점이 생기면 그 세로 막대 안에 대고 오른쪽 눌러서 레이블 추가 클릭합니다. 그러면 세로 막대의 각각의 판매량 값이 표시가 됩니다. 차트를 보기 쉽게 설명하는 팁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